방금 선생님 방금 이야기가 그 을목이 이렇게 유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유가 있고 을목이 정화, 기토 이렇게 신사여서 큰데 여기 신축이라는 대운이 지금 오고 있단 말이에요. 남자분이라서 이제 칠십일. 근데 제가 금이 이렇게 되니 이게 목이 그 목이 을목이 금, 금같이 따라간다 했잖아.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 목이 을목은 갑목과가 달라서 조금 큰, 큰, 큰 나무예요. 이제 벌써 갑목은 뭔지 몰라요. 아직까지 땅 속에서 바로 나왔기 때문에 사과가 될지 뭐 얘가 토마토가 열릴지는 모른다 했잖아요. 갑목은 계갑돼서 화까지 가서 꽃을 펴봐야 한다 했는데 을목은 벌써부터 이만큼 컸기 때문에 얘가 무슨 나무인지 알아요. 그래서 을목이 금을 보면요, 목질화가 돼서 단단해집니다. 을목이 금을 보면 특히 을경합 이런 이야기 하죠. 그죠? 요 밑에 사중 경금하고 쭉 있으니 확실하게 금이 만들어지면은 을목이 단단해지는 거는 다르게 보면은 부들부들한 게 딱딱해지는 겁니다. 어른처럼. 을경합 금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금이라는 게 을목보다 더 어른이거든요. 어른스럽다, 어른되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우리 나무, 나무 보면 오래오래 놔도 목질화 되는 거 딱딱하게 되는 거 있죠. 이건 이제 풀에서 이제 또는 이렇게 우리 화초에서 딱딱한 이제, 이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되는 거 아시죠? 그죠? 우리 집에서 화초 키워보면 그렇잖아. 그렇게 되는 게 을경합금입니다. 을경합금 된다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을목이 따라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그런 거보다 이렇게 뭐 종이라는 개, 따라가는 종이라는 개념보다도 을목이 을목처럼 여리여리하게 안 보이고 단단한 것처럼 보이니 지금 이 사주에서 사업적인 부분을 하기에는 상대 사람들이 볼 때 부드럽게 보지 않으니 <laughs> 쉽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여기 소속돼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편관이잖아요. 그래서 인이 지나고 신축이 되면은 연, 월, 일, 시 모든 게 문제를 삼을 수 있으니 뒤까지 일어났던 게 법적 문제, 법적 문제, 뭐 바깥의 문제, 집안의 모든 게 한꺼번에 뒤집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이렇게 색깔이 굉장히 한쪽으로 몰려있는 사주의 그런 특성이 뭐냐면요. 안 되면요, 확 완전히 이렇게 뭐 어그러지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게 문제예요. 그게. 우리 보면은 왜 굉장히 잘 나가다가 파산하고 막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부분인데 이런 분들은 항상 그런 대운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정리가 돼야 돼. 내 앞으로 없어야 돼요. 일단. 내 앞으로 뭔가 내가 책임질 일거리가 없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전에 그런 대운 오기 전에 최소한 못해도 몇 년 전부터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죠. 몇 년 전부터 해야 돼요. 어느 날 갑자기 딱 왔는데 나 이때부터 정리해야지 하면 늦어요. 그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요런 사주들은 보면은 격은 왕하고 굉장히 사회적인 모습은 큼직하나 한 번씩 엎어지려면은 말도 못하게 엎어졌다가 말도 못하게 올라왔다가 하니까 이 기복이 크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거 말고 오행이 순환돼 있고 이쁘면 어떻습니까?
크게 잘 되지도 않고 크게 못 되지도 않고 그렇다는 거지. 이제 큰 변화가 없는 건데 격이 왕하고 명확한 사주들은 이 기복이 심해요, 일단 살면서. 근데 그 리듬을 어떻게 타느냐, 대운 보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거, 그거예요. 그냥 따라간다, 목질화 된다. 자, 여기, 여기 한 개 더 이야기 드릴게요. 미월의 을목이죠. 미월의 을목. 그죠? 미월의 을목인데, 미월의 을목 같으면 어떻습니까? 많이 덥지요? 자, 격으로 이야기하면 여자분이에요. 예? 편재격이잖아요. 격은 편재격이에요. 여름 을목이잖아. 보니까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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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여기는 겁재. 이렇잖아. 그죠? 여도 심상찮죠? 이분 또 여자분인데. <laughs> 쉽지 않을 거잖아. 자, 편재격은 뭐가 이제 그거라 했습니까? 아까? 식신이잖아. 그죠? 그리고 편재격이 식신이고요. 그리고 다음에 바로 또 이제 편재격 식신이 있었는데 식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음, 있죠. 이렇게 있는데 드러난 게 없어요. 자, 편재격이 식신이면요. 편재격이 식신을 갖고 있으면은 보통 식신의 행위를 합니다. 식신의 행위는 뭐죠? 직접 내가 고생하고 직접 내가 만들어내고 제조업 같은 것처럼 해요. 식신행위 이렇게 하는데 그게 없단 말이에요. 왜 편재격은 식신을 갖고 있으라 하면요. 내간 흔적이 있기 때문에 그게 무마되진 않거든, 없어지진 않거든. 그래서 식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편재격은 또 식신 다음에 뭡니까? 아까 이야기했죠? 자, 편관이다. 그죠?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주 약하잖아요. 드러난 거 없잖아. 그죠? 그래도 편재격이에요. 자, 그런데 아까 저기 편재격이 큰 편재입니까? 적은 편재입니까? 축월의 을목 같으면은 편재, 축, 기축월의 을목 같아도 편재격이라 하죠. 만약에 기축월의 을목이다. 이런 사주가 있으라는 모르겠다. 이런 사주가 없겠죠, 당연히. 근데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 손 치면은 축월의 기토 을목하고 미월의 을목이 다르죠. 축월은 해자축이잖아요. 해자축 을목은요, 수생목돼 있는 거고, 이거는 목생화된 건데, 나는 목생화잖아. 이거 진짜 편재예요. 이 미토 속에 식신생재가 같이 돼요. 근데 축월의 을목 같은 경우는 축월에 수가 들어있고요. 거기는 살과 인성과 편인과 살인상생되는 토예요. 다른 이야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진짜 식상생재예요. 그러면은 본인이 직접 뭔가를 만들고 뭘 해야 되는데, 그럼 정화가 굉장히 귀한데 편재격에 미월의 을목이 진짜 우리가 보면 편재격이라지, 축월의 을목 같은 경우는 편재, 크게 편재격 아닙니다. 그런 모습보다는 배워서 내놓는 속으로 더 많이 가요. 직장생활 쪽으로 더 많이 가요. 이런 사람은 사업가예요. 사업가. 진짜 편재격. 식신이 지금 땅속에 암장돼 있으니 식신이 올라와야지 되는 거고요. 올라올 때 뭔가 준비가 되는 거고 그러는데, 드러난 수가 식신이 없다는 거는, 화가 없다는 거는 본인이 직접 뭘 안 하는 거지. 그래서 편재격이 식신이 드러난 게 없으면 보통 유통입니다. 유통. 근데 처음에 아까 제가 이야기할 때 그는 편재격인데 식신이 크게 있었어요. 계축을 여기는 제조업.
제조 유통. 여기는 유통. 그런 게 왜 무기 같은 것도 유통하고 방위산업 이렇게 방위산업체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방산업. 무섭죠? <laughs> 쉽지 않은 거. 이 사주가 커서 그래요. 여기도 편재가 크잖아요. 그런데 직접 내가 그걸 하진 않을 거잖아. 그러니까 로비스트처럼, 그죠? 로비스트예요. 여기서, 여기서 있는 거 어떻게 잡아서 여기, 여기 거 갖다 주게 하고 막 이러는 거 하는 영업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가지고 있는 모습이 아유, 뭐 온천지 뭐 정제 편재 온천지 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 토라는 거를 본인이 가, 이제 다 잘 정리할 만한 목국토를 하려니 여기 목 하나 있잖아. 이렇게 이래 있네요. 그죠? 그러니 혼자 하는 겁니까? 함께 하는 겁니까? 겁재랑 하는 거잖아요. 겁재. 혼자는 하지 못하고 그러한 큰 일들을 혼자 못하니 같이 하는 겁니다. 누구누구를 통해서 항상. 그러면 여기 사주는 누가 오면은 잘 됩니까? 겁재가 와야 돼요. 겁재가. 혼자 하기는 쉽지 않아요. 저, 저 많은 토를 을목 하나가. 근데 을목은 한 개만 있어도 미월의 을목처럼 한 개만 있어도 을목은 굉장히 많은 거거든. 퍼트린 능력이 무지하게 좋아요. 퍼트린다죠. 갑목은 그렇지 않는데 을목은 여름 을목, 특히 여름 을목은 한 개가 아니고 굉장히 많이 펼쳐놔 있어요. 사이즈가 크진 않으나 여기저기 막 방대하게 펼쳐놓는 거를 미월의 을목이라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에는 혼자는 안 되니 이 갑목, 이제 인목이, 인중 갑목이죠. 인중 갑목이 도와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그 사이즈가 큰데 밑에 정화 신금을 들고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상구신이 밑에 있단 말이에요. 이게 드러나야 돼요. 한 번씩 드러날 때 키우고 키우고 하는데 문제는 여기 지금 눈 닦아봐도 조후로 볼 때는 선생님 미월의 조후는 수, 수죠, 그죠? 수가 없다면 금, 이왕이면 금생수 두 개 있는 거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조후가 안 됐잖아, 얘가. 조후가 안 돼 있다는 건 편하지 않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나 우리나라에 잘 있지 않습니다. 다녀요. 세계를 돌아다녀요, 늘. 그러니 이거를 그냥 볼 때는 사회적인 모습은 좋죠. 뭐 어떻게 그 기본 수가 없으니 내가 움직이고 사업을 하고 남는 건 많지 않아요. 토수가 안 돼, 남는 건 없어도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보자. 남는 거 없어도 지금 사업할 때 모습이 되게 좋으면 멋진 느낌이잖아. 좋은 차 타고 좋은 곳에서 좋은 비행기 타고 크게 사업을 하고 막 신문에 계속 나오고 하면은 멋지죠. 그렇게 죽을 때까지 그래 하면 되지 않겠나? 남는 거 없어도 <laughs> 죽기 전까지 그래 살면 되잖아. 여기 꿈이 죽기 전까지 그렇게 사는 거. 남는 거 없으면 어때? 죽을 때까지 내가 계속 그래 살면 되는 거지. 여기는 지금 여자분인데 이게 수생모가 안 돼 있어요. 수생모 잘 안 되니까 결혼은 안 했고요. 애기도 없고요. 나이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세계적인 어떤 로비스타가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아주 멋져요, 되게. 시원시원해요. 근데 우리가 볼 때 개인적인 모습은 가진 건 없습니다. 내가 가지는 건. 내가 가지는 건 여기에서 최고 가지는 건 뭡니까?
미중을목, 미주목, 인중갑목. 여기 재산은 인맥이에요. 인맥. 인맥, 인맥을 사람을 가진 사람입니다. 돈이, 이게 지금 재성으로 있어도 쟤를 이렇게 토옥수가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인맥, 사람이 돈이에요, 이분은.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을 알겠지. 미월이 얼마나 기분 많은 사람 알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지하는 능력, 금생수라는 게 없으니 한 가지 갖고 유지는 쉽지 않겠죠. 우리가 뭐 이러이러한 것을 큰 있잖아요. 그죠? 어떤 그런 물건을 다른 나라에 갖다 줄 때는 한번 갖다 주면 끝이라고. 유지라는 건 계속 계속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인맥이, 인맥이 돈인데 그 인맥이 오래 가겠습니까? 금생수 안 돼 있는데. 사람 인연은 짧은데 사람이 돈이에요. 자, 편재격이 편재, 편재격인데 기본이 천간에 상고신이 안 나와 있고 이렇게 수생 금생수가 잘 안 돼 있으면요. 이 많은 사람을 알아요. 많은 사람. 그리고 이때 이렇게 끝나고 나면은 또 이제 정리하고 다음에 뭐 하다가 또 필요하면 또 연락하고 이렇게 합니다. 꾸준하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사람들 입장에서 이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겠노? <laughs> 그죠? 일반적이진 않단 말이에요. 아까 선생님 로비스트 했잖아요. 세계적 로비스트 맞아요. 그런데 필요에 의해서 만난 사람이잖아. 필요에 의해서. 그죠? 비즈니스 관계잖아. 비즈니스로. 그래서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그때 그때 달라요. 그때 그때 달라요. 이렇게. 항상 이제 일적인 부분을 같이 움직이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영업 능력은, 영업 능력은 원래 을목이 참 좋습니다. 그런데 미월의 을목이 특히 좋은데 문제는 금수가 없으니 조후가 잘 안 됐잖아요. 그럼 그냥 볼 때 우리가 금수가 없어 조후가 안 됐다는 거는 성격이 개인적으로 대화할 때는 식상을 많이 들고 있습니다. 미월, 사오 미월의 을목이라서 뭘 잘 퍼다줘요. 아주 뭐 막 이렇게 막 하더라고. 이렇게 막 이제 그 과잉하더라고. 요까지만 하면 되는데 막 이렇게 있잖아. 그지? 퍼다주고 뭐 하는 거 하는데 그때만. <laughs> 지나고 나면 연락, 딱 이렇게 끊겨 연락도 이러더라고. 근데 그거는 유지하는 능력이에요. 금생수. 왜냐하면 필요 없으니까 그런 거고. 그리고 대화는 굉장히 부드럽게 하는데 그 속에는 목생화에 가지고 있는 그런 힘들은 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 명확하게 하는 거. 근데 지금 이게 화토, 화토가 많잖아요. 화토가 많다는 건 양기가 많다는 뜻이거든. 음기는 없다는 뜻이잖아. 차분한 건 약하지. 미리 계획하고 이런 것보다 그때그때 즉흥적인 게 더 크고 이런 거겠죠. 그럼 옆에 있는 사람 어떤 사람 있으면 좋겠습니까? 차분한 사람이 있으면 좋겠죠. 같이 다니는 사람. 이렇게 지금 그래도 수가, 수대운 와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수대운 와 있는데 지금 해묘미 같은 건 잘 쓸 수 있는데 자수는 잘 쓰기가 쉽지 않거든요. 일단은 이 사주의 그런 근본은 조후는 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사람 인연이 항상 바뀐다. 그렇지만은 격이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사회적 모습이나 영업적인 그런 어떤 그 능력은 굉장히 대단하다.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축술미 형대 있죠, 그죠? 뭐 술미 형대 있잖아요, 그죠? 우리나라하고의 관계나 이런 게 조금 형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러하니 어떻게 우리나라를 많이 떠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자, 요거 참 좋은 거 하나 있습니다. 인호수로 돼 있죠, 이렇게.
이 옷을 이렇게 원래 연지하고 저시하고 이렇게 오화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 인보다는 이렇게 삼합돼 있잖아. 이런 경우는 본인이 갖고 있는 재능이라면 이 사람이 잘하는 건 뭡니까? 편재. 이게 끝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그때그때 달라요. 아까 선생님이 잡기, 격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업이나 이런 건 계속 할 사람인데 그때그때 무엇을 할 건지는 톡이 때문에 다릅니다. 이렇게. 그리고 조후로 볼 때 개인적인 거, 개인적인 모습은 그렇게 이쁘지 않을 수는 있어요. 개인적인 모습은 여자니 결혼해서 애기 낳고 이런 모습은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사주에는 검색수가 너무 없으니 그냥 한쪽으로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이분도 내 종격인가 물어보더라고. 가는 데마다 종격이라 했대. 근데 사람들이 선생님 종격입니다 할 때는 좀 이렇게 사이즈 크면 종격입니다 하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사이즈 크니까. 그런데 이제 종격이라는 개념으로 움직이진 않아요. 그냥 이런 걸 잘하는 거고 다른 어떤 에너지를 쓰지 않은 이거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냥 이거밖에 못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가? 원래부터 일할 때 딱 만나지는 거고 일 안 하면 안 보는 거 아니가 당연히? 원래 원래 그렇죠? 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이제. <laughs> 근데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사람들도 식신을 많이 써요. 미중을목이 식신 많이 쓰면요. 자, 병화하고 정화의 차이는 정화 같은 경우는 봉사를 참 잘합니다. 실질적으로 밑에 정화가 있죠. 병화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거, 뭐, 뭐 이렇게 병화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옆에 주위 사람들이 힘들면은 내가 도와줄게 하고 막 이렇게 일 처리하도록 막 도와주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정화 같은 경우는 현실적으로 사람들이 힘든 것을 실질적으로 도와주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나라 있잖아, 그죠? 그런 곳에서 어, 우리나라 학교, 뭐 초등학교 이런 것도 많이 세워주고 해요. 세계 다 돌아다니면서 좋은 일 되게 많이 해요, 정화로. 이런 걸로 또 덕을 얻죠. 인맥을 또 얻는 거지. 그런 걸 또 유명한 분이에요. 멋진 사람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 아주 존경스러운 여성분이고, 또 이제 본인의 개인적인 걸로는 항상 조금 감정 기복이 왔다 갔다 해요. 화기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본인이 조금 슬플 수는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또 말로 살아서 성질이 막 느닷없이 막 이렇게 성질이 막 엄청 내더라고요.
응? 예, 그래 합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 한데, 뭐, 이제 본인 스타일이 그런 거지 뭐. 본인 스타일이. <laughs> 차분하고 이런 건 없는데, 그러니 이거를 우리가, 제가 이제 격이 이런 분들은 격이 왕한 사람이거든요. 방금 쭉 격한 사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격이 선생님들이 요거를 조금 이해하시라는 뜻입니다. 격이 왕하다고 좋은 거 아니라고요. 상신 있다고 좋은 게 아니고 좋다는 개념이 아니고 내가 사회적인 역할이 어떤 어떤 부분의 역할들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어느 부분을. 사회적인 겁니다. 집 바깥에 특히 흉격은 더 그래요. 흉격은 특히 더 그런데 그걸 잘하니 개인적인 본인 거를 돌보려고 하는 시간은 별로 없습니다. 길격은 그래도 내 거를 돌보는 쪽으로 가는데 흉격은 내 거 잘 못 돌봐요. 바깥을 많이 돌봤으니 내 안에 있는, 그래서 흉격, 흉격은 웬만하면 결혼 안 한 사람도 많아요. 혼자.
혼자인 사람 참 많습니다. 예, 참 많아요, 보니까. 예전에 우리가 있잖아, 그죠? 멋진 경찰 이런 사람들은 와, 다니면서 있잖아. 뭐 우리나라 전국을 다니면서 집은 그냥 놔두고 막 이래 다니면서 있잖아. 그지? 큰일 하잖아요, 왜? 옛날에 그런 거 많았었잖아요. 그런 느낌이 흉격이겠지. 이순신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그런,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기본이 너무너무 이렇게 왕해버리면은 웬만하면은 조후는 다 틀어져 있습니다. 조후가 틀어져 있기 때문에 어, 감정이라든가 또는 이제 그 이제 행복론에서는, 개인의 행복론에서는 되게 말하기가 좋다고 말을 못 하는데, 자, 이런 분들이 스타일이 이렇게 들어보면요, 거의 비슷하더라고. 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내가 마음이 불편하고 우울할 때 일을 한다. 우울하지 않게 해서 일을 한다. 아침부터 밤 새벽까지 일하는 사람입니다. 우울할 시간을 두지 않는 거예요. 우울할 시간을 두면은 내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우울할 만한 그런 시간을 주자는 건 여유가 없다는 뜻이에요. 본인의 휴식이라든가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이게 우리가 논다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별로 없는데 주로 편재격은 그래도 노는 게 일체 없습니다. 남들이 보면 여행 가고 하는 이런 게 노는 것 같은데 또 본인은 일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모든 게 이제 뭐 기획에 짜져 있고 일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준비하고 해결하고 하는 그런 일로 갑니다. 근데 이게 성향이 그래요. 이렇게 대운이 잘 돼 있으니까 크게 문제가, 심적으로 문제가 없는 분들이 밤새도록 일하더라고. 이게 즐거움이라는 거지.
수가 있으면 수가 있으면 좀 쉬면서 하는.
여기 수가 있으면요, 쉬면서 하는 사람, 수가 없으면은 쉬는 걸 모르는 사람. 여행을 가더라도 여행 가면 보면 저게 일이다, 일거리가 눈에 보이는 사람, 이거지, 이제.
근데 저런 경우에는 지장간에만 상신구신이 있기 때문에.
힘들죠. 근데 사오미월에 을목이라서 화는 많은 거예요. 근데 저 신금 쓰기는 진짜 힘들어요. 참 많이, 여름에 신금은 못 쓰잖아요. 그래서 상신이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쓰는데 구신은 쓰기 쉽지 않아요, 지금. 근데 상신은 씁니다. 왜냐하면 사오미월에 을목이라서 화기는 많아요, 저기는. 많은 거예요. 근데 신금이 쓰임새가 쉽지 않으니 대운 따라 조금 가겠지, 이제. 여기 뭐 이때까지 목으로 움직였으니까 목생화 해가지고 화기를 좀 쓰겠죠. 그러하니 지금 이제 뜨겁잖아요. 뜨겁다는 건 내가 발을 이렇게 붙일 곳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한 자리에 못 있고 여기저기 다 다니는데 남들 보기엔 굉장히 멋지다고. 큰 무대로 움직이니까. 편재가 크면 클수록 영역이 커지는 거예요. 편재는 크면 클수록 영역이 커지다 이래요. 그리고 편관은 크면 클수록 본인이 해결해야 될 만한 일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격이 크다는 거는 일이 많은 겁니다. 일이 많은 게 천간까지 왕한 거, 좌우면에 특히 천간에 있는 거 이런 것들은 해야 될 일이 많은데 그 일이 해결할 일이 많은 건지 영역이 커지는 건지 또 인성이 있잖아, 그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이 정인이 막 굉장히 많으면요, 내가 자격이 있어서 뭔지 이제 뭐 이렇게 사인도 해야 되고 뭐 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이 또 무지하게 또 많아요. 이게 격이 왕하다는 그만큼 더 많으니 보통 일적인 부분으로 많이 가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일이 없어지면 그러면 좀 되게 좀 이렇게 마음이 힘들죠.
보통 한 칠십 정도 되면 일 없어집니다, 대부분. 이제 옛날처럼 이렇게 그 사주하고 상관없이 일이 좀 없어지잖아요. 그러면서 또 다른 걸 만들더라 보니까 그러면서 외로워진다라든가 사람이 안 붙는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사람이 없다.
사람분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부동산이나 뭐 이렇게
그렇죠? 맞아요. 토. 토가 주악이니까 이제 부동부는 땅하고 인연이 많죠. 땅하고 되게 많아요.
여기 미토 안에 그 이제 정인이나 편인이 없잖아요. 그럼 문서운하고는 어, 인연이 어, 아니에요?
예. 예. 음. 그 인성이 들어가면요. 내 사인이 들어가면 문서. 인성이, 여긴 인성은 없잖아요. 토가 많으니 땅하고 인연이 많다 했잖아요. 그게 내가 자격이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람 이름으로 자격이 있어도 돼. 이 올목이 자격이 있어도 돼. 그런데 어, 능력이 있는 거지 인성이라는 건 쥐고자 하는 거예요. 정의는 오래오래 쥐, 죽을 때까지 쥐고 있는 거, 편인은 내가 이제 쥐, 다른 사람하고 같이 연결해서 쥐고 있는 거거든요. 인성은. 그러니 선생님 말하는 부동산 이야기랑 여기서 제가 토가 많으면 땅, 땅, 땅을 많이 밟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거는 다른 겁니다. 토 많다는 것 자체가 많은 땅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인성이라는 거는 내 이름으로 되어 있냐는데 내 이름으로 안 되어 있으면 어때요? 내가 땅 많이 밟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겠죠. 그죠? 그래서 토가 있다는 거는 어, 일단 이제 그 토라는 것 자체가 그냥 우리가 오행으로 땅이잖아요. 많은 땅을 밟을 수 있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냥 거, 거기에서는 인성은 다른 이야기예요. 그거는 육신으로 인성은 음, 내 사인이 있다 없다 이런 거겠지.
선생님, 저기 저기 화가 많은 사람인데 지금 대운에서 그 수로 흐르잖아요, 지금. 근데 그 조후로는 좋은 거잖아요.
조로 좋다는 게 그건 뭐냐면요. 여름 을목이잖아요. 여름 을목이 수가 좋다 했잖아. 그런데 수운이 왔다는 거는 쉬어라 뜻이에요.
안 좋네.
운에서 쉬라 하니까 이 사주가 쉬기가 쉽지 않잖아. 그런데 원래 수가 있으면 쉬는 방법을 알아요. 쉬는 방법. 선생님, 제 오월에, 제가 오월에 을목이거든? 수가 많거든요. 저는 막 몰처가 일하고요. 안 할 때는요, 늘 침대 들어놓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방법론이 나 같은 경우 화하고 수가 반반 있어서 이렇게 있는데, 이게 부드럽게 있으면요, 일하고 쉬고를 조율해서 잘 한다고. 근데 여기는 아예 없으니 쉬는 방법을 어떻게 쉬는지를 모른다고. 근데 운에서는 지금 쉬어라 하는 거는 식신생재격을 쉬어라 한다는 거는 일거리 적다는 뜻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만약에 사주에 식신생재격이라든가 재격이 사주에 인성이 수가 있었다면요, 가치를 높여요. 예전에는 열 시간 일해서 백만 원 벌었으면은 이제는 두 시간 일해서 백만 원 버는 걸로 바꿔 씁니다. 인성으로 만들어 놔요. 자격으로 만들어 놓고 가치를 만들어 놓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열 시간 해야 되는데 열 시간 못하고 두 시간밖에 못하니 열 시간에 백만 원짜리가 두 시간에 이십만 원밖에 못 버는 겁니다. 그래서 식신인성 이야기하죠. 식신과 이성, 상관인성 이야기하는 거는 자기 가치 만들어 시간 대비 가치가 높은 걸 만들어 놓는 사람이에요. 사주에 있으면. 그런데 그게 없으면 그걸 안 해놓은 사람이에요.
그때그때 닥치는 대로 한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닥치는 대로. 그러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수운이 왔다는 거는 수라는 건 조용하게 쉬는 거잖아요. 자꾸 쉬게 되는 거고, 여름생이 여름에 을목이 수가 왔다는 거는 구석지로 외곽지로 가는 겁니다. 음지로 가는 거예요. 예, 대운이 수잖아요. 금수라는 수라는 거는 저 구석 외곽 음지로 가는 거니까 산 밑에 이런 거잖아. 조금 못 사는데 좀 이런, 이런 데 있잖아. 이런 나라로 움직이는 거지. 화, 대운이 화대운은요, 번화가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그 좀 구석진데 좀 이랬잖아요. 고요한데 이런 쪽으로 자꾸 찾아가는 건데, 그런 쪽으로 찾아가면 되죠. 찾아가는, 가는 건 맞는데, 육신으로 본다 그러면 수가 없으니 휴식하는 걸 잘 모르는 거지. 근데 운에서는 수해라, 수해라. 이분 같은 경우는 화기밖에 안 할래, 화기밖에 안 할래. 사람들이 번쩍번쩍번쩍 하는 데서, 그래서 같이 막 이렇게 무도해도 막 없잖아, 그지? 이런 거 공연하고 막 이런 데 같이 막 멋지게 어울리고 싶은데, 술을 하라 하니 내하고 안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 일거리가 없다고 볼 수도 있죠. 음, 그런 거지. 여, 여름생이라서 그래, 여름생이라서.
그럼 목화, 목화일 때는 일적으로는 되게 잘 쓰는데 뭐 건강이나 그런 쪽은 혹시
음, 음. 건강 좋은 건 안 돼 있다 했잖아. <laughs> 여름에 을목이 진이 다 빠졌잖아요. 처졌잖아, 축 처졌잖아. 그런데 여름에 을목이 내가 처져 있음을 알려면요, 금수가 있어야 돼요. 금수가 있어야 되는데, 금수가 없으면은 이제 내가 처져, 내가 이제 내가 너무 막 방방 뛰는 걸 모르잖아요. 금수가 있으면 조절까지 한다고. 내 몸이 뭐가 좀 피곤하다든가 어디가 좀 안 좋다는 걸 느끼면은 빨리 내가 내 스스로 내 몸을 조금 이제 그 만들어 놓겠죠. 근데 그렇게 안 하니 내 몸은 천년만년 계속 건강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이제. 원래 이제 이런 오행으로 건강 보는 거는 그때그때 빨리빨리 이제 자극하는 사람들은 병원 가잖아. 자극, 자극제가 오면 병원을 간다고요. 어, 내가 어디가 조금 뭐 어떻게 아픈 것 같아. 이렇게 병원 가서 미리 고치기도 하잖아요. 우리는 고치면서 살잖아. 근데 그게 없는 거는 빨리 자극이 안 오는 거겠죠, 이제. 근데 조운은 지금 틀어져 있으니 금수가 없잖아요. 그건 안 돼 있겠지. 늘 아픈 사람, 늘 다리 아프고 늘 아픈 사람. 근데 나이가 들면은 표가 많이 나겠죠. 오시는 모습이 이렇게 지금 뭐 화려하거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번쩍번쩍 번쩍 번쩍 번쩍이에요. 이게 걸어오는 모습이 일단은 굉장히 비싸서 이, 모, 이 몸이 하나 움직이면은 억이 움직이더라고, 억대가. 그러니까 그러면 무슨 말인지 알죠? 목걸이부터 여기가 다 번쩍번쩍 번쩍 번쩍인데, 이렇게 편재잖아, 그죠? 편재인데 한 개도 안 맞아. 제가 보기에. 제가 상, 상관, 상관패 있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랑 여기랑 안 맞는 이런 느낌? 빨간색, 초록색 뭐 이런 거에다가 뭐 신발에 이만한 보석이 달려있고, 그리고 뭐 하여튼 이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아주 비싼 건데 대신동 가서 사도 될 것 같은 느낌. <laughs> 뭐 다 합쳐서 뭐, 네?
없으면 그러더라고요. 금이 없으면.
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금수가 없어서 여기가. 본인이 금수가 없으니 이 이제 어, 금수가 없어서 그래요. 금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내만 좋으면 된다예요. 나만 좋으면 되지. 나만 좋으면 되지예요. 이렇게. 그때 살아가는 모습은 남들 보면 아주 멋지게 산다. 막. 그리고 그 여름에 얼마군요. 막 베푸는 것도 무지하게 많아요. 그런데 금수가 있으면 알아서 적당하게 베풀죠. 근데 그런 개념은 아니고 내 마음 좋으면 팍 가는 거고요. 내 마음이 안 내키면 그냥 또 안 보는 거고 이러는 거지 뭐. 그 조언은 안 돼 있지만은 격은 편재격 대단한데 우리가 보면은 토격이 토편재예요. 토편재는 조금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토편재는 잡기라 가지고 여기저기 움직이는 게 있어요. 딱 명확하고 이런 건 아니고 우리가 격을 보더라도 좌우명의 격은 명확해요. 딱 한 가지, 한쪽, 한 분야 이런데 토는 조금 봐야 돼요. 그런데 일단 이 격이 편재격이 아닌 건 아닙니다. 편재격은 맞으나 많이 섞였잖아요. 정화, 기토 이렇게 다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을목, 목화토가 다 움직인다고. 미월의 을목은 대부분 사업가예요. 사업가. 남는 게 있습니까? 금생수. 남는 게 없고 다음 이제 남는 게 없습니다. 그냥 금생수 없는 사람. 없어도 괜찮아요. 또 안 하면 되지 뭐. <laughs> 자, 여기, 여기까지 이제 보겠습니다. 네.